믿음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요, 만질 수도 없어요. 믿음은 오로지 내 삶을 통해서만 증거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의 얘기는 우리에게 좋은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게 믿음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어느 날 헤브론에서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환상 가운데 말씀하셨는데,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어떤 일에 두려움을 느꼈을까요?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째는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이 보복하러 올 수가 있다, 이런 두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자녀가 없다는 것에 두려워했을 수 있어요. 너가 어떤 위험에 빠진다고 하더라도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고 내가 너의 상급이 될 거야. 그러니 걱정하지 말아라. 이런 약속을 주셨어요. 또 하나님께서 후사가 없는 그의 호소를 들으시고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다시 한번 약속을 확인시켜 주셨어요. 약속이 주어는 졌는데 아직 이루어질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믿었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가 이것을 믿자 그를 의로 여기셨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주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또 읽을 때도, 우리가 말씀을 공부할 때도, 심지어 찬양할 때에도, 심지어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 약속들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수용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이루어질 기미가 안 보인다고요. 기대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믿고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은 그분의 약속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도 없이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우리에게 수도 없이 다가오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들 여러분 믿으시고 아름다운 성취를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결국 아들 이삭을 얻게 되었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멘.
주님의 약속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오늘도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시고 그분의 약속을 붙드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